잘못된 시간에 찾아온 진정한 사랑, 그것은 운명입니다. 자, 솔직히 한번 물어봅시다. 혹시 우주가 나한테 아주 악질적인 장난을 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렇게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를 딱 만났는데 세상이 멈추는 듯한 그 기분 말이죠. 그 연결감은 단순히 첫눈에 반했다 정도가 아닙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서로를 알아보는 마치 감전된 듯한 강렬한 전율이죠. 평생을 헤매다 드디어 집에 돌아온 것 같은 미친 안도감, 대화는 그저 흐르는 게 아니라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립니다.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던 내 가장 깊은 밑바닥까지 자연스럽게 드러내게 되죠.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침묵조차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꽉 찬 이해로 다가옵니다. 난생 처음으로 내가 온전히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 바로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순간, 꿈꿔왔던 사랑 이야기일 겁니다. 하지만 와장창, 그 꿈은 차가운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나고 맙니다. 타이밍이 정말 야속할 정도로 가슴이 찢어질 만큼 잘못되었기 때문이죠. 어쩌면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 곁에 있을 수도 있고 바다 건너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두 사람의 인생 속도가 도저히 좁힐 수 없을 만큼 정반대를 향해 달리고 있을지도 모르죠. 모든 논리, 이성적인 생각, 그리고 친구들의 진심 어린 조언은 하나같이 이렇게 소리칩니다. 이제 그만둬. 제발 너 자신 좀 챙겨. 이 말도 안 되는 인연은 잊어버려. 그게 유일하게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의 직관은, 내면 깊숙한 곳의 본능은 비명을 지르며 저항합니다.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미친 끌림, 논리로는 지울 수 없는 소속감이 여러분을 놔주지 않고 있죠. 이것이 바로 옳은 사람을 틀린 시간에 만났을 때 겪게 되는 고통스러운 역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판을 한번 뒤집어 볼까요? 만약 우리가 생각하는 이 타이밍이라는 틀 자체가 완전히 잘못된 거라면 어떨까요? 심층 심리학의 거장 칼 융의 통찰을 빌려 애초에 잘못된 시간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어본다면요? 지금 겪고 있는 이 뼈아픈 이별과 단절이 우주의 실수가 아니라 여러분 영혼의 성장을 위해 영혼 스스로가 치밀하게 계획한 신성한 사건이라면 어떨까요? 이 이야기는 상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더 깊은 목적, 변장하고 찾아온 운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이 힘겨운 타이밍이 장애물이 아니라 여러분의 운명으로 향하는 길이라는 다섯 가지 증거를 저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알에볼루션 채널 구독 잊지 않으셨죠? 개인의 성장과 영적 통찰에 관한 새로운 영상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증거는 바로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잠재력의 거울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압도적인, 마치 자석에 끌려가는 듯한 미친 이끌림. 이거 절대 단순한 호감이 아닙니다. 심리학자 칼 융이 투사라고 불렀던 아주 강력한 심리 현상이죠. 냉정하게 한번 들여다봅시다. 도저히 맺어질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왜 그렇게까지 빠져들었을까요? 사실 여러분은 그 사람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비춰진 내 안에 가장 빛나지만 아직 깨어나지 않은 모습과 사랑에 빠진 겁니다. 융은 이것을 황금 그림자라고 불렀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살아있는 거울이 되어 여러분 영혼 속에 잠들어 있는 뇌관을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진 거침없는 창조적 자유, 내가 두려워서 억눌러왔던 감정적 용기, 혹은 흔들리지 않는 삶의 목적. 그게 너무 부럽고 멋져 보이죠? 놀랍게도 그건 남의 것이 아니라 원래 여러분 안에 있었던 겁니다. 우주가 굳이 이토록 잔인하게 물리적인 이별을 계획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주는 아주 뼈아픈 진실을 알고 있거든요. 만약 지금 당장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이 되는 법을 배우는 대신 그 사람의 빛 주위를 맴도는 초라한 위성이 되어버릴 위험이 큽니다. 그러니 지금 그 사람의 빈자리가 주는 이 끔찍한 고통을 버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영혼이 보내는 신성한 긴급 호출입니다. 그 사람에게서 본 그 멋진 모습들, 부러워만 하지 말고 이제 내 안에서 직접 꽃피워라 라는 타협할 수 없는 우주의 명령인 셈이죠. 타이밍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나요? 아니요. 아직 여러분의 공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이별의 시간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신성한 incubation 기간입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찾고 헤매던 바로 그 사람이 되기 위해 마련된 유예 기간이라는 거죠. 우주의 지혜는 결핍된 반쪽짜리 둘을 서둘러 붙여놓지 않습니다. 우주의 궁극적인 목표는 각자의 불꽃과 세계를 가진 온전한 두 주권자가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훗날 다시 만났을 때 서로에게 기대는 게 아니라 동등한 존재로서 마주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 관점에서 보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명확해집니다. 이 여정은 그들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들처럼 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우리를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끕니다. 바로 여러분이 알던 삶이 완전히 해체되고 박살나는 더 힘든 과정으로 말이죠. 두 번째 증거, 그 사람은 필연적인 파괴를 위한 촉매제입니다. 흔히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 평화가 찾아올 거라 착각하지만 천만에요. 때로는 그 운명이 시퍼런 칼을 들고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과 알콩달콩 소꿉놀이를 하러 온 게 아닙니다. 깊은 잠에 빠진 여러분의 뺨을 때려 깨우고 낡고 견고하게 쌓아올린 가짜 현실의 탑을 박살내는 번개처럼 내리꽂힌 겁니다.
그들을 만나기 전 여러분의 삶은 안전하고 예측 가능했겠죠. 하지만 솔직해져 봅시다. 그게 진짜 여러분의 삶이었나요? 아니면 부모님이, 사회가, 혹은 두려움이 써준 대본대로 연기하던 삶이었나요? 그건 삶이 아니라 영혼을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타나자마자 멀쩡해 보이던 그 삶이 순식간에 텅 빈 세트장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직장, 인간관계, 일상, 모든 게 정교하게 꾸며진 거짓말 같아 역겨워지죠. 이게 바로 신비가들이 말하는 영혼의 어두운 밤입니다. 과거에 나라고 믿었던 에고는 죽어가는데 진짜 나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 끔찍한 공허와 혼란의 시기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잘못된 타이밍이라는 우주의 소름 돋는 지능이 드러납니다. 만약 지금 당장 그 사람과 맺어졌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은 이 뼈를 깎는 변화의 고통을 마주하는 대신 그 관계를 강력한 마취제로 써버렸을 겁니다. 내면의 공허함을 직면하는 게 두려워 사랑이라는 이름 뒤로 도망쳤겠죠. 그래서 우주는 그들을 강제로 떼어놓은 겁니다. 마취제 없이 맨정신으로 그 공허와 맞짱 뜨라고 말이죠. 그 사람은 여러분이 필요한 줄도 몰랐던 철거용 쇠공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산산조각 내서라도 에고라는 감옥을 부수러 온 파괴자이자 구원자인 셈이죠. 이 처절한 파괴가 있어야만 진짜 내 삶을 지을 땅을 고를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낡은 구조가 무너졌으니 더 깊은 곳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거부할 수 없는 원형적인 힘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 증거, 신성한 아니마와 아니무스의 만남입니다. 도대체 왜 이 사람한테만 미친 듯이 끌리는 걸까요? 이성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데 본능은 비명을 지르는 그 느낌 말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우리 내면에 숨겨진 지도를 발견했습니다. 남성 안의 여성성 아니마, 여성 안의 남성성 아니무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 무의식 깊은 곳에서 숨쉬고 있는 나의 운명을 조종하는 살아있는 에너지죠. 평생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이 내면의 짝이 현실의 누군가와 완벽하게 겹쳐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일어나는 반응은 그야말로 핵폭발입니다. 처음 봤는데 천년 전부터 사랑했던 것 같은 기시감. 착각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영혼의 설계도에 그 사람의 얼굴을 새기고 있었으니까요. 이건 단순한 짝사랑이 아니라 내면과 외면이 충돌하며 일으키는 거대한 원형적 사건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이 만남의 진짜 목적은 로맨틱한 연애가 아니라 내면의 결혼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이 반쪽짜리 인간으로 남는 걸 원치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나를 지켜줄 단단한 남자나 나를 위로해줄 따뜻한 여자를 찾아 헤매고 있었다면 우주는 가차없이 그 사람을 떼어놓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니까요. 지금의 이 거리감은 벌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닻이 되고 스스로의 연인이 되라는 신성한 격리 조치입니다. 밖에서 찾던 그 강인함과 다정함을 내 안에서 먼저 찾아내야 합니다. 결핍에 허덕이는 거지가 아니라 홀로선 왕과 여왕이 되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에 우주의 가장 큰 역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홀로 온전해져서 더 이상 그 사람이 나를 채워줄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거짓말처럼 현실의 장벽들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집착이 사라진 그 자리에 비로소 진짜 운명이 들어설 공간이 생긴 겁니다. 자, 이제 내면의 폭풍을 지나왔으니 우주가 보내는 구체적인 신호를 읽을 차례입니다. 네 번째 신호, 동시성의 속삭임입니다. 아마 가장 소름 돋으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위로가 되는 순간일 겁니다. 여러분은 독하게 마음먹습니다. 이제 진짜 끝이야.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사진을 지우고 번호를 차단하고 일에 미친 듯이 몰두합니다. 드디어 이성적인 상태로 돌아온 거죠. 그런데 바로 그때 우주가 장난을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라디오를 켰는데 하필이면 둘만이 아는 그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낯선 도시의 전광판에서 뜬금없이 그 사람의 이름이 튀어나오죠. 무심코 시계를 보면 어김없이 열한 시 십일 분 혹은 그 사람의 생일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융은 이것을 동시성이라 불렀습니다. 인과관계를 무시하고 오직 의미로만 연결된 사건들, 우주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비밀스러운 잉크입니다. 이 신호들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물리적인 시간, 즉 크로노스의 세계에서는 두 사람이 멀어졌을지 몰라도 영혼의 시간인 카이로스의 차원에서는 여전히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확인 도장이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신호는 지금 당장 연락해라는 뜻이 아닙니다. 불안해하지 마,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고 말해주는 안부 인사입니다. 이별의 고통과 내면 작업이라는 힘든 터널을 지나는 여러분이 믿음을 잃지 않도록 돕는 영혼의 생명줄인 셈이죠. 보이지 않는 질서가 여러분의 사랑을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투사의 고통을 겪었고 영혼의 어두운 밤을 건너왔으며 내면의 통합을 시도했고 이제 우주의 신호까지 확인했습니다. 이 미로 속에서 길을 잃은 누군가가 있다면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이 이 신비한 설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지금 이 순간에 감사를 표해 주십시오. 이제 우리는 마지막, 운명의 가장 큰 역설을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집착을 넘어 완전한 해방이 되는 그 연금술적 순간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성한 결합으로의 연금술적 변화입니다.
이 만남이 운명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여러분의 사랑이 본질부터 완전히 뒤바뀌는 기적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어땠나요? 아마 소유하고 싶은 욕망, 그리스인들이 말한 에로스였을 겁니다. 미칠 듯이 원했고 갖지 못해 안달났으며 타이밍을 원망하며 우주와 협상하려 들었죠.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라며 분노하는 것, 지극히 인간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긴 터널을 지나며 내면을 닦아온 여러분에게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날카롭던 고통의 모서리가 닳아 없어지고 그 자리에 깊고 고요한 감사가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내 것이 아니지? 라고 따지는 대신 그저 존재해줘서 고마워라고 속삭이게 됩니다. 내가 소유하는 것보다 그 사람의 행복이 더 중요해지는 순간, 설령 그 삶에 내가 없더라도 그가 웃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마음. 이것이 바로 에로스에서 아가페로, 결핍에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의 승화입니다. 융은 이 상태를 신성한 결합이라 불렀습니다. 타인을 통해 채우려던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 스스로가 사랑 그 자체가 되어버린 경지죠. 여기서 운명의 가장 큰 역설이 등장합니다. 완전히 놓아줄 때 비로소 진정으로 가질 준비가 된다. 집착을 내려놓고 결과에 항복하는 순간 꽉 막혀있던 에너지의 흐름이 뚫리며 운명이 들어올 공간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우주의 장난에 노란한 피해자가 아닙니다. 이 모든 과정은 여러분을 더 크고 온전한 존재로 만들기 위한 신성한 커리큘럼이었습니다. 이제 능동적인 기다림을 시작하세요. 오지 않는 연락을 기다리며 인생을 멈추지 마십시오. 대신 여러분만의 제국을 건설하고 자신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십시오. 여러분이 스스로 빛나는 꽃이 되었을 때 나비는 저절로 날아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든 혹은 여러분의 새로운 파동에 걸맞은 더 멋진 인연이 나타나든 말이죠. 마지막으로 이 한 문장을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진정으로 여러분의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여러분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성장을 돕는 안내자 알씨였습니다.